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라그나로크라는 피씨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가 어떤 소식이 들려서 그걸 좀 알리고자 들어왔습니다. 지금이 아마 라그나로크의 복귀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같은데, 그게 뭐냐면 이벤트 중에 라그나로크 이십일 주년 기념으로 메가 부스터를 한다고 해요. 그럼 뭘 주어지냐면 우선은 성장 프로모션이라 그래서 서버를 선택을 하고 캐릭터를 선택을 한 다음에 신청을 하면 이렇게 부스터 버닝이라고 해서 뭐 전 서버 경험치라든가 뭐 골드 피씨방 경험치도 추가가 되고 낙원당 퀘스트도 경험치가 올라가고 뭐 이것저것 된대요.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은데 아마도 이게 전직까지는 그냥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선 novice에서 일 차 전직을 한 다음에 어느 특정 레벨까지 키우면 아마 전승까지 바로 시켜줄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져요. 아마 옛날로 치면 점핑 이벤트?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아닌가? 아니 말고 어차피 경험치를 많이 받다 보니까 금방금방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걸 신청을 하면 이렇게 캐릭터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드는데 뭐 나중에 바꾸면 되겠지. 이름은 드발린 노비스 씨 사이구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지고, 들어오면 이즈두르에서 시작을 하는데 화살표를 따라가는 거는 왜 따라갈까? 음, 얘한테 말 걸면 되는 거야 그냥? 뭐야, 레벨업 그냥 시켜주네. 뭐야, 카프라 서비스, 카프라 서비스, 카프라 직원을 만나봐라. 이걸 누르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화살표가 생겨요. 근데 어차피 고인물분들은 이거 안 깨도 돼요. 어차피 나가서 사냥하면 되니까. 네, 사냥하는 건 귀찮으시다 하시면 이렇게 들어와서 퀘스트를 깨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라그나로크가 이렇게 또 점핑 이벤트를 같은 걸 해서 신규 유저를 모으는 것 같은데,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잠깐만, 생각을 못했는데 이즈두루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 말이 안 되는데 원래? 와, 뭐야? 라그나로크 갑자기 떡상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모리스? 이번엔 모리스 어디야? 어쨌든 이거 빠르게 깬 다음에 좀 다른 마을 좀 가볼게요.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와, 여기까지 사람이 있네? 명령어 먹히나? 누구? 와, 이제 이거, 이제 이게 안 되네, 명령어가. 야, 모리스야, 나왔다. 자, 이번엔 누구? 이즈두루. 자, 그럼 빠르게 깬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퀘스트가 더 있긴 한데 잔말을 시켜갖고 굳이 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저 쓸데기 없는 거라 저한테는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선은 이것저것 많이 주는데 이것 좀 까볼게요. 부스터 콜, 이거 뭐야? 아, 얘가 온다고? 랑달의 열매 백오십 개를 사용해 프리미엄을 뭐 한다, 뭐 저쩌고, 뭐 미션, 레벨업, 뭐 티켓, 뭐 도움이 필요해, 이것저것 있는데 이거는 지금 제가 뭐 알 방법은 없어요. 우선 열어볼까? 상점 열어봐. 아, 뭐 어떤 걸 하면 이걸 주는데 이거 갖다가 이런 걸 뭐 살 수 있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 다음에 부스터팩.
어, 뭐 탄약이라든가 기본적으로 필요한 물품들을 지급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의상 투구. 아, 이런 걸 준다고? 어, 잠깐만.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이런 걸 했어. 제가 영상을 올렸던 것 같은데. 오, 우선은 고양이 후드 이거 하나 받고, 그 다음에 가방도 있어요. 자, 빨간 가방. 근데 저는 오하이오를 맞춰야 돼, 아니다. 색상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 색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무한파리 칠 일짜리가 있네. 오, 기간은 어, 무한이야? 좋은데? 다른 게임사들은 이런 거를 기간을 정해놓는데 라그는 정해놓지 않았다는 거, 이건 정말 만족해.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뭐 준 거야? 뭐? 장비를 줬는데? 잠깐만, 이거 novice 전용 아니지? 오케이, 전직업이고. 그 다음에 섀도우. 오, 섀도우를 준다는 거 우선 다 껴. 근데 이거 옵션이 뭐야? 아, 그냥 어택 이런 거 올라가네요. 자, 이것저것 껴준 다음에 다 버려. 자, 그리고 부스터 팩, 이건 또 뭐야? 아, 이게 아마도 부스터 팩이 옆에 숫자 적혀있죠. 레벨 같아요. 레벨 되면 까면 된다는 거. 메탈 무기. 아, 이건 전직해서 쓸 무기를 주는 것 같은데 우선 패스. 그 다음 고삐 주네요. 삼십 일짜리. 오, 이것도 한 몇만원 하는데 그냥 주네요. 어쨌든 알았다는 거. 그리고 부스터 코인 여기 있네. 뭐 하니까 주네. 월드 이용권도 있고. 자, 어쨌든 간에 좀 이동해봅시다. 전직은 제가 스트리밍 할 때 하고 우선은 좀 마을 좀 돌아다녀 볼게요. 자, 공간 이동. 우선은 수도 가야죠. 수도. 야, 참, 수도. 야, 이지드로에서 야, 여기 못 간다고? 개펜, 아, 뭐야, 프론테라를? 그러면 제 고향이었던 개펜부터. 야, 뭐야, 뭐야, 이동 그 주문서 없어? 야, 그 정도는 줘야지. 월드, 이거 월드 이용권 되게 아까운데? 어차피 쓰지도 못하네. 아씨, 걸어가잖아. 자, 그럼 빠르게 걸어갑시다. 우선은 덱스 찍어. 자, 이거 한 번에 찍는 방법이 있는데 까먹었다. 와, 이거 지금 계속 버릇 들어갖고 제가 도적을 많이 키워갖고 backsliding 계속 쓰고 싶어. 와, backsliding 없으니까 너무 답답해. 이번에 제가 라그나로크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제 본 캐릭이 아닌 이 캐릭 갖다가 여러분들과 함께 키우면서 한번 키워볼게요. 야, 튼튼하니 있네. 근데 캐릭은 뭘로 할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도 사람 겁나 많아. 근데 이분들은 거의 웬만하면 장사꾼들이에요. 와, 뭐야 이거. 프론테라 장사꾼들 왜 이렇게 많아? 아, 원래 이 정도 됐지. 뭐 이 정도야 뭐 원래 있었던 것 같아. 잠깐만, 나 은행에 돈 있나? 아, 있네. 아, 돈 꺼낼 걸, 씨. 아, 그냥 출금했으면 됐는데, 씨. 자, 우선 만제니만 꺼내고. 야, 장사꾼들 왜 이렇게 많냐? 보통 여기서 잘리거든요? 제가 정말 했을 때도, 유행할 당시에도 여기서 거의 끊겼는데, 와, 사람 겁나 많네. 루나틱 왜 다 들고 있는 거야? 뭐야 이거? 펫 아닌 것 같은데? 요즘에 새로 나온 그 코스튬인가? 야, 되게 이쁘다. 이건 뭐야? 와, 잘했다. 자, 대충 프론테라는 본 것 같으니까 저의 고향이었던 게펜을 좀 가볼게요. 제가 라그나로크 피씨를 마지막으로 즐겼을 때가 게펜이 고향이었어요. 그래서 게펜 가봅시다. 어? 게펜이 약간 비슷비슷한데?
와, 근데 이 정도 사람 뭐냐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했을 당시에도 이 정도 사람이 있었는데 딱 그 정도? 개편에 위에 가볼 필요 없어요. 여기가 거의 끝이에요. 잠깐만, 가방이 왜 티가 안 나냐? 가방 낀 거 맞지? 어? 가방 꼈는데 왜 가방이 표시가, 아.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가볼 곳이 오르코. 아니, 알데 가보자. 오, 알데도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가 만렙 사냥터여갖고 사람이 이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만렙 사냥터가 여기가 아니라서 여기에서 파티를 모으는 파티장이 없죠. 옛날에는 여기에 프리분이 앉아서 백오십부터 백, 뭐 만렙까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써놔서 방을 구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어떤 룰이 있었냐면 어떤 한 프리가 파티를 구하고 있으면 그 레벨에 맞는 파티를 다른 사람들이 못 구해요. 무조건 이 파티가 쫑이라든가 이 파티장이 파티를 해산하기 전까지는 파티를 못 만듭니다. 그런데 뭐 주말이라든가 사람이 겁나 많을 때는 그때는 파티를 만들어도 됩니다. 그리고 파티 사냥할 때 이제 내가 파티 사냥 그만하고 싶으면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대체자를 무조건 구해야 돼요. 대체자를 못 구하면 결국에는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은 게임을 더 해야 한다는 거. 여기서 가장 곤욕스러운 게 뭐냐면 바로 priest입니다. Priest는 그 파티 한 명밖에 없잖아요. 가뜩이나 파티장이고. 그래서 그 파티장이 priest가 파티를 나갈 때는 프리를 무조건 구해야 됩니다. 근데 프리가 없을 경우에는 열 시간이고 스무 시간이고 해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프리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스킬을 싹 다 비운 상태에서 파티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그런 룰이 있었다는 거. 지금도 있으려나 모르겠다. 자, 어쨌든 지금 라그나로크 피씨 게임이 이렇게 갑자기 떡상을 해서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게임을 진짜 다시 한번 저도 해보도록 해볼게요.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같이 캐릭터를 만들어서 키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